더구나 그 집은 그 동네에서 귀한 신축이었다. 영상통화로 보여달라고 부동산에 요청해서 보니 고급 자재를 써서 모든 가구를 맞춰놓았고 모든 조명이 간접등과 매립등이었다. 그 정도로 시설을 해놓을 정도라면 신경 써서 지은 건물일 테고 따로 볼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들 만큼 오피스텔도 그 정도 고급 자재를 쓰지 않을 정도라서 마음에 들었지만 아무래도 공간이 내가 필요한 면적보다 이 평 정도 더 좁으니 고민은 되었다. 그러나 쉽게 포기가 되지 않았던 건 그 집에는 꼭대기층은 아니었는데 테라스가 있었다. 테라스가 있는 집을 원했던 건 하루 종일 집안에만 있다 보니 나가지 않으면 바깥 공기를 쐬기 힘들고 고양이들에게도 테라스 공간에서 트인 느낌과 바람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그리고 테라스가 천정이 막혀 있다 보니 비가 와도 나갈 수가 있어서 집이 조금 생각보다 좁긴 해도 창고로 쓰던 방에 있던 짐들을 일부라도 그 테라스와 테라스에 있는 보일러실에 넣으면 어느 정도 짐이 들어갈 것 같았다. 더 넓은 집을 알아봐 달라고 했지만 엘리베이터 있는 곳은 구하기도 힘들고 테라스 있는 집은 더더욱 없으며 더구나 이 정도 컨디션은 구할 수가 없다는 답변뿐이었다. 그리고 테라스와 엘베가 있고 깨끗한 신축급이니 비교적 비싼 월세도 그럭저럭 이해 못할 정도는 아니었다. 더구나 테라스에는 거미줄까지 있고 보일러실은 그동안 쌓인 먼지가 가득했다. 입주 청소를 한 집이라 나갈 때도 청소비를 청구하는 조항이 계약서에 있었는데 말이다. 열 번 이상을 물 양동이로 물을 받아서 테라스를 물 청소하고 테라스는 청소하고 그래도 바람이 잘 통해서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때도 있었다. 하지만 비가 오면 다 들이치고 또 바람 때문에 물건이 날라가 떨어지기도 하고 가장 경악했던 건 손가락만한 큰 벌레가 그 테라스에서 며칠 동안 나가지 않고 버티고 어느 날은 큰 파리가 거기서 죽어있기도 하고 그래서 테라스에 나가기가 겁이 났다. 그 주변에 집을 짓지 않은 공터에 누군가 텃밭을 일구고 있었는데 그 때문에 벌레가 많은 것 같았다. 벌레를 끔찍하게 싫어하는 나는 혼자서는 테라스가 있는 집은 아무래도 쉽지 않을 것 같았다.